네, 원의 방정식 세우기 중에 이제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세우는 방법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축이 뭐죠? 네, 축이 두 개가 있어요. X축과 Y축이 있죠. 좌표 평면에는. 그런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에요. 접한다는 건 뭐냐면 한 점에서 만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이렇게 있을 때 좌표 평면이 X축이라고 하면 여기 지금 제가 좀 그릴게요. 요 까맣게 그린 여기가 X축이겠죠. 거기에 접하는 원이 있겠죠. 뭐 1사분면에서 접할 수도 있고요. 1사분면에서 접할 수도 있고요. 2사분면에서 접할 수도 있고요. 3사분면에서 접할 수도 있고요. 4사분면에서 접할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X축에 접하는 원이 있겠죠. 그런 원의 상태를 이제 그려보는 겁니다. 이제 그려볼게요. 1사분면 접할 수 있고 2사분면 접할 수 있고 3사분면 접할 수 있고 4사분면 접할 수 있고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원들마다 중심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중심이. 그 중심을 우리가 그냥 편의상 A, B라고 할게요. 편의상 A, B라고 다 일관되게 바꾸겠습니다. 이 친구도 A, B, 여기도 A, B로 바꾸겠습니다. 중심은 다 설정을 했어요. 이제 반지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지금. 다시 그려보면 요 상황의 중심은 뭐 2,1 요런 상황이고요. 요 상황의 중심은 예를 들면 마이너스 3,2 이런 상황인 거고요. 요 상황에서의 중심은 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이런 상황인 거고요. 요 상황은 x좌표는 양수겠죠. 5, 마이너스 1 이런 상황이겠죠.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습니까? 1사분면에서의 중심은요, 둘 다 플러스입니다. 1사분면의 중심은요, 둘 다 플러스고요. 2사분면의 중심은요, x좌표는 마이너스고 y좌표는 플러스인 상태고요. 3사분면에서 접하는 원의 중심은 x좌표, y좌표 둘 다 마이너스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이, 예를 들면 이 말이 4사분면에서 x축에 접하는 두 원은요, x좌표는 양수고요, y좌표는 음수겠죠. 자, 양수, 음수 얘기를 왜 하느냐면 반지름 때문에 했습니다. 만약에 요 원의 반지름은 얼마죠? 네, y좌표랑 똑같죠. 1이라고 쓰면 됩니다. 요 원의 반지름도 뭐죠? 접하고 있으니까 요 y좌표가 요게 2니까 딱 반지름도 2라고 쓰시면 됩니다. y좌표가 반지름입니다. 근데 여기 잘 보세요. 여기가 좌표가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은 반지름은 뭐예요? 마이너스 1이라고 씁니까? 아니죠. 1이라고 써야 되겠죠. 아, 양수로 만들어줘야 돼요. 즉, 절대값을 붙여줍니다.
중심이 모두 다 A, B, A, B, A, B, A, B인데요. 어느 사분면에 있냐에 따라서 A와 B의 부호가 달라요. 맞죠? A와 B의 부호가 다른 상황에서 우리가 이때 반지름은 무슨 좌표다? 네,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의 반지름은요, 누구랑 관계가 있냐면요, 중심의 y좌표와 관계가 있습니다. 외우지는 마세요. 당연한 겁니다. 그려보세요. X축에 접하게끔 그려보세요. 그러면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하고 관계가 있는 거예요. 단, 그게 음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절대값을 씌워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써볼까요? 중심이 a, b니까 x-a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이고요. 반지름이 절대값 b니까 절대값 b의 제곱이랑 b 제곱이랑 같습니다. 당연하죠. 양수일 테니까 둘이. 이렇게 해서 문자를 몇 개만 쓰고 두 개만 쓰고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즉, 축에 접하면요, 우리가 중심의 좌표로 반지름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적게 쓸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미 수학 문제에서 축에 접한다라는 조건을 하나 줬다는 얘기는 조건을 하나 썼기 때문에 문자 하나 줄어들겠지요. 그걸 이제 이용해서 쓰시면 됩니다. 개념 이해 갔습니까? 중심이 A, B 양수일 수도 있고 Y좌표와 관계가 있습니다. 요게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값 B라고 쓰시고 제곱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한번 볼까요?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이런 거겠죠. 똑같은 개념입니다. 1, 4분면에서 접할 수 있고요. 2, 4분면에서 접할 수도 있고요. 3, 4분면에서 접할 수도 있고요. 4, 4분면에서 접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그러면 요때도 중심은 똑같이 A, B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똑같이 A, B라고 표현하겠습니다. A, B라고 표현하겠습니다. A, B라고 표현하겠습니다. 1, 4분면에 있는 중심은요. 그렇죠. X좌표는 양수고요. Y좌표는 음수입니다. 2, 4분면에 있는 중심은요. X좌표가 음수고요. Y좌표가 양수입니다. 3, 4분면에 있는 중심은 X좌표 음수, Y좌표 음수고요. 4, 4분면에 있어 접하는 중심은요. 얘가 플러스, 이 친구가 마이너스입니다. 상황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그리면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요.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이렇게 그리시고요. 그 각각의 중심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때 반지름이 누가 되는가? 이번엔 반지름이, 그렇죠. 당연히 접하니까 요게 반지름이 되겠죠. 여기까지의 길이. 아, 뭐랑 관계 있다? 중심의 X좌표와 관계가 있습니다.
근데 조심할 점이 아까랑 똑같아요. 음수일 수도 있잖아요. 반지름이 음수면 안 되니까 우리가 안전하게 절대값을 씌우는 겁니다. 그래서 x-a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a제곱, 중심의 x좌표로 반지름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외우시는 건 아니고요. 그려보시면 당연히 이해가 됩니다. 그려보면 아주 쉽게 이해가 돼요. 그럼 이제 x축, y축에 따로 접하는 원이었는데요. 마지막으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습니다. 동시에 접할 수도 있죠. 그런 원은 문자 한 개로도 해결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여러분 보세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1사분면과 존재하는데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 이렇게 그리면 되죠. 이렇게. 자, 2사분면은 여기다 그릴게요. 나중을 위해서. 이렇게 접할 수 있죠. 이렇게. 아, 좀 너무 못생기게 그렸네. 3사분면은 여기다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접할 수 있죠? 4사분면은 여기다 이렇게 조그맣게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상관없죠? 자, 이때는 중심을 A, B라고 놓지 않고요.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들은요, 그냥 중심을 반지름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중심을 반지름으로. 여기 보시면 여기 반지름 R인 거 보이시죠? 여기 반지름 R인 거 보이시죠? 그러면 1사분면이기 때문에 R, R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2사분면 갈까요? 반지름은 양수니까 여기가 R, 여기가 R인 건 마찬가지입니다. 좌표만 잘 보세요. 좌표를 마이너스 R, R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해 갔습니까? 3, 4분면 보세요. 여기가 반지름 R, 여기가 반지름 R이니까 중심의 좌표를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4, 4분면 접하는 원은 여기가 R, 여기가 R이니까 중심은 R, 마이너스 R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들은 다 중심을 가지고 반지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습니까? 그럼 보세요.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입니다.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그려보세요. 1사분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중심 R, R. 왜냐면 1사분면이기 때문에 얘도 플러스, 얘도 당연히 플러스겠죠. 반지름 R이라고 쓰시면 되겠고요. x-r의 제곱 더하기 y-r의 제곱은 R제곱 쓰시면 됩니다. 2사분면 접하는 2사분면 그리세요. 2사분면 조그맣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여기가 중심이잖아요. 근데 중심이 그렇죠. 왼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R, R 당연한 거죠. 부호 이해 가셨죠? 왜냐면 R은 반지름이기 때문에 항상 양수입니다. 양수. 그러니까 거기다 마이너스를 붙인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x 빼기 빼기 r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r의 제곱은 r제곱. 외우는 거 아닙니다. 그려보시고 쓰시면 됩니다.
그려보고 이렇게 그리세요. 그리신 다음에 중심을 잡으세요. 마이너스 r, r이네. 그러니까 반지름이 이거니까 이거 나와야지 라고 쓰시는 겁니다. 무조건 외우고 쓰시는 거 아니에요. 외울 건요. 원의 방정식, 아까 맨 처음에 했던 첫 번째 영상에서 수업했던 그 원의 방정식만 외우시면 됩니다. x-a제곱 더하기 y-b제곱은 r제곱, 요 형태만 외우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다 생각하시고 풀면 됩니다. 3, 4분면에서 접하는 원, 자, 중심이 역시나 r일 텐데 둘 다 좌표가 음수일 테니까. 그리고 이제 관계식 x 빼기 빼기 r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빼기 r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4, 4분면 여기죠? 이번에는 r, 마이너스 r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유도해 보시고 외우시는 거 아닙니다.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러면 동시에 접하는 원의 특징이 또 하나 있어요. 그걸 이제 말씀드리려고요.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특징이 있습니다. 1, 3, 4분면에서 접하는 원이 있고요. 2, 4, 4분면이 접하는 원의 특징이 다른데요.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따로 그렸던 거 기억하시죠? 1, 3, 1, 4분면과 3, 4분면을 끼리 그리고 2, 4분면과 4, 4분면을 끼리 그렸습니다. 왜 그렇게 그렸냐면요. 가만히 보시면 중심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지금 r, r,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둘이 다 지금 똑같은 상황이죠. 즉 중심이 어디 위에 있냐면요. y는 x란 직선 위에 있습니다. 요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인데요. 1, 4분면과 3, 4분면에서 동시에 접하는 원들은요. 중심이 y equal x 위에 있습니다. 즉 r, r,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 됩니다. 중심이 y는 x 위에 있는 거죠. 중심이 y는 x 위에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r, r 똑같은 애가 나오고요. 2, 4분면과 4, 4분면에 있는 중심은요. 이번에는 얘는 중심이 y는 마이너스 x 위라는 직선 위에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중심이 마이너스 x 위에 있으니까 x와 y의 부호가 달라요. 마이너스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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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r 되겠죠. 그래서 중심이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x와 y의 값은 절대값은 같은데요. 부호가 달라요. Y는 x는 부호도 같고 절대값도 같고요. 여기는 부호, 절대값의 크기는 같은데 부호가 다른 형태입니다. 그것도 하나 그냥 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중심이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관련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외우지 않고 어떻게 푸는지 잘 보세요. 자, 개념원리 362번, 294쪽에 362번 풀어보겠습니다. 중심이 마이너스 1,3이에요. 우선 중심 잡으세요. 마이너스 1,3이에요. 그리고 x축에 접해요. 그러니까 x축에만 접하게끔만 그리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해 갔죠? 그럼 반지름이 얼마가 돼요? 네, 3이 됩니다. y좌표랑 관계가 있죠. 외우지는 마세요. 그려보면 안다고 했어요. 그럼 중심이 마이너스 1,3이고 반지름이 그쵸, 3이죠. 아니, 절대값 안 쉬어도 되죠. 그냥 양수인 거 딱 아니까. 그래서 답은요. X 빼기 빼기 1의 전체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은 3의 제곱 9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일반 표준형으로. 외우시는 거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자, 두 번째 중심이 점 3,1이고 중심이 3,1이고 1, 2, 3, y가 1이고요. 이번에는 y축에 접합니다. 그럼 y축에 접하게끔 그리세요. 이게 반지름인 거 보이십니까? 그냥 딱 여기가 반지름이에요. 중심이 3,1이고 반지름이 3인 원입니다. x-3의 전체 제곱 더하기 y-1의 전체 제곱은 3의 제곱. 제가 아까 그거 외우지 말라고 했잖아요. 뭐? 이것도 외우지 말고 이것도 외우지 말라고 했어요. 그려보면 안다고 했습니다. 반드시 꼭 그려보십시오. 못 외웁니다. 어떻게 외워요? 헷갈려서. 중심이 점 2, 마이너스 2고 x축, y축에 동시 접하여. 아이고, 동시 접하면 동시 접해 그리면 되죠. 그러면 이게 2니까 반지름 당연히 2가 되겠죠. 그러니까 x-2의 중심이 2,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은 당연히 2가 되겠죠. 그러니까 x-2의 전체 제곱 더하기 y 빼기 빼기 2의 전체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4. 만약에 중심이 2, 마이너스 2고 이렇게 4, 3을 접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 개념까지 끝냈고요. 연습을 하시고요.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문제풀이, 예제와 확인 문제풀이를 하고 나서 연습 문제풀이까지 진행할 테니까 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